돼요? 네. 고기 바싹 잡으면 안 돼. 저 끝으로 잡아, 끝으로. 스톱! 예, 조금 이따 실을게요, 그거.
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 뚝딱입니다. 오늘은 또 불타버린 트랙터를 구입해 왔습니다. 저 멀리 구미 가서 구입해 왔고요. 트랙터 본체는 딸랑 50만원인데 운송비는 60만원이 들었고요. 부속기, 로다 로타리는 100만원이 추가되었습니다. 현재 핸들 밑에 파워 스티어링 호스 4개가 모두 타버려서 핸들 조작이 안됩니다. 그리고 시동이 안됩니다. 시동이 걸릴 거라고 생각해서 이 녀석을 구입해 왔고요. 제일 먼저 할 일은 불타버린 배터리를 제거하고 배터리를 새로 신설하는 것입니다. 배터리를 탈거하는 과정에서 배터리 액이 새어나왔네요. 빨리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세로가 돕니다. 세로가 돌기 때문에 다음번에 연료를 좀 강제로 주입하고 bleeding을 해서 엔진 시동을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